<laughs> 맛있다 여기. 이 이름이 뭐라고요? 되게 뭔가 그 위축되는 느낌이 있어. 뭔가 모르게 젊은 애들 와야 되는 데 같아. <laughs> 핫한데. <laughs> 아, 겁나 기대되네. 오, 와, 크림이 겁나 맛있는데? 나 생각지도 못했는데. 어우, 예, 크림이 엄청 케이크집에서 먹는 크림 같네. 크림이 달짝지근하니까 마차의 쓴맛이 크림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줘. 크림이 맛있다. 크림이 되게 괜찮네. 그러니까 되게 잘 어울려. 이 말차랑 텁텁함을 잘 못 느끼겠어. 이 말차 맛도 되게 강하고 차가운데도 불구하고 잘 느껴지네. 크림 맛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뒤통수 한번 탁 때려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좀 줘. 그게 에디션이 8점이잖아요. 7.4. 에디션은 뭐 <laughs> 이거 진짜 맛있다 이랬는데 이거는 오, 오 맛있다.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건 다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 싶은 거에 나도 동의한다. 콜라보도 아니고 크림이 아주 진짜 대박이네.